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을 받은 증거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자를 신자라고 하죠. 그죠? 근데 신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명령을 받아들이고 구하여 성령을 받으면 신자가 성도가 됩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지 못합니까? 그것은 살려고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성경은 회개하는 자가 누구냐? 회개하는 자는 살려고 하는 자다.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누구냐? 살려고 하는 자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존심입니다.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거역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하나님의 자존심이 상하여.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죄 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 성경엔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죄다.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믿음이 누구예요? 예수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믿음이신 예수를 찾으시는 거야. 그래서 아들이 있다, 믿음이 있다, 예수가 있다. 예수가 없다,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있습니까? 예수가 있으면, 여러분 안에 예수가 있으면 죄 문제를 해결한 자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었으면 이제는 성령을 구할 권리가 생긴 자입니다. 이제부터 내 안에 예수가 있으면 성령을 구하십시오. 구하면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약속이니까. 이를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 성령을 받는다. 다른 말로 또 성령을 받았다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말로 성령 충만함을 성령 침례라고도 말합니다. 그래서 물 침례가 있고 성령 침례가 있어요. 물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는 분이 예수라고 마태복음 3장 11절에 말씀합니다. 또 고린도 후서 1장 21절과 고린도 후서 5장 5절에도 보면 성령으로 보증해 주신다. 성령으로 인을 쳐 주신다.
여러분, 성령 받은 증거, 오늘은 성령을 받은 증거에 대해서, 성령 받은 거 어떻게 알아요? 성령 받았는데 성령 받은 증거 잘 모르겠어요. 그 증거가 바로 새 방언입니다. 뭐 교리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무슨 교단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겁니다. 새 방언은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입니다. 성령을 받으면 하늘나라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태클을 걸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받고 그대로 누리고 그대로 행하면서 살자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 성령을 받고 성령에 충만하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것이 새 방언입니다. 성령 받고 난 증거가 하나님과 영으로 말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내가 성령을 받은 것을 어떻게 알았냐? 내 혀가 그동안 하늘나라 언어를 쓰지 못하는 벙어리였는데 성령이 오셔서 나에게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인쳐 주시고 보증해 주시고 내 혀를 사용하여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가 내 혀에서 나왔다. 새 방언이 나왔다. 영으로 말하는 자가 되었다. 하늘의 언어가 나왔다. 하나님과 영으로 대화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육체가 있는 동안에 새하늘과 새 땅의 언어인 새 방언을 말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여기서 믿는 자들이란 말은 예수님이 마지막 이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이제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 받아서 성령으로 나를 알고 성령으로 나를 믿고 성령으로 이제 영계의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들은, 그렇게 믿는 자들은 표적이 따르리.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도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 이게 새 방언입니다. 이 땅의 언어가 아닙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언어, 새 방언을 말하기 시작하니라. 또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할 때, 베드로가 이제 말씀을 증거하는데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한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성령 받은 것을 어떻게 하냐, 이는 이게 사도행전 10장 46절입니다. 이는 성령 받은 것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여러분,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보면 방언을 어떻게, 이 새하늘의 이 새 언어, 새 방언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8절에 내가 너의 모든 사람들보다 방언을 더 말하는 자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러분은 사도 바울의 감사의 기도를 여러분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토를 달 필요, 성경에 있으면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명령이면 따라야 하는 겁니다. 근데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이 멋진 고백이 여러분의 입에서도 나올 수 있기를, 여러분의 가슴에서 터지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